뭔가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테이번 마스터 새 게임 당신의 선술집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사람들이 이미 막 돌아다니고 있는데요. 먼저 빈 벽을 세웁시다. 여기서 이렇게 벽을 지으라는 거군요. 손님이 들어올 문도 필요합니다. 이곳에다 클릭을 하면 문이 생겼군요. 이곳에다 클릭하면 창문도 생겼습니다. 첫 번째 식탁인 간단한 식탁을 클릭합시다. 그리고 여기다가 놓죠. 간단한 벤치를 사서 여기다 배치하고 여기다 배치하는 거군요. 조명도 신경 써야 되는군요. 벤치 중 하나가 조명 범위에 벗어나 있습니다. 초를 사 이를 고쳐봅시다. 초를 사서 벽에다 걸어놓는 거군요. 다음으로 서빙할 맥주를 구매합시다. 맥주통이 나오는군요. 맥주를 서빙하기 위해 먼저 통을 채워야 합니다. 계속하기 위해 바를 클릭하세요. 클릭하면 리필이 또 따로 있어요. 최대 리필을 누릅시다. 이제 남은 것은 직원을 고용하는 것뿐입니다. 바텐더. 저는 조니가 마음에 드는데요. 매일 기분이 이십 퍼센트 느리게 감소한다는군요. 기분이 원래 시간이 지나면 다운되나 보죠. 고용! 그리고 종업원을 클릭해봅시다. 종업원은 음료를 많이 옮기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요? 마틸다 레벨 일 고용해봅시다. 연구 버튼을 클릭하세요. 많은 손님들에게 서빙할수록 업그레이드도 할 수 있나 보군요. 일일 손님 숫자는 손님들이 평균적으로 매일 얼마나 올지를 나타냅니다. 장식을 사고 선술집을 업그레이드해 숫자를 늘리세요. 번창하세요! 아, 손님이 아니라 스태프가 먼저 조니랑, 아이고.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해고하는 건 아니고. 아, 지금 해고하려는 건 아니었는데. 바텐더를 다시 <laughs> 출근시키자마자 해고시켜버렸네. 그러면 바텐더는 경험치를 두 배 빨리 얻는 에드위그를 고용합시다. 아, 손님이 들어온 것 같은데요? 주문은 자동으로 하나 봐요. 뭔가 물을 갖다 주는 것 같죠? 그리고 돈도 벌었어요 벌써. 주위를 좀 더 둘러보면 여기 밑에 강이 있고 숲이 있고 사람들이 돌아다니는데요. 일일 손님을 늘리기 위해서는 장식을 더 만들어 볼까요? 식물부터. 이런 데다가는 설치를 할 수, 아, 있네. 아, 바깥에 가도 설치할 수 있군요. 이 뒤에다 설치해도 명성이 올라가는 건 똑같아요. 아, 벌써 테이블이 다 차려고 하는데요. 이 손님까지 들어오면 테이블이 다 차는군요. 그리고 저녁이 됐고요. 일단 간단한 식탁을 여기다가 설치하고요. 간단한 벤치를 하나 사서 여기다가 배치를 해둡시다. 그리고 시간을 빠르게 넘겨볼까요? 밤 몇 시까지 영업할까요, 여기? 지금 느낌표가 떴습니다. 바텐더의 경험치가 꽉 차니까 레벨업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레벨업을 하면 속도도 영 점 이 늘지만 급여도 많이 줘야 되는 것 같은데요. 속도 영 점 이 늘고 급여가 플러스 칠, 두 배 이상 뜨는 건 좀 밸런스가 안 맞는 거 아닌가요? 밤 열두 시가 되니까 전부 가고 영업이 종료됐습니다. 맨 처음에 가게 문 여느라 적자난 게 많군요. 다음날 시작을 눌러봅시다. 아침 일곱 시부터 시작하는군요. 아침부터 술 마시러 오는 사람들은 뭐하는 사람들이야? 낮술 먹으러 오는 사람도 꽤 많은 것 같은데요. 하지만 밤보다는 확실히 손님 숫자는 적은 것 같습니다. 마틸다도 레벨업 했어요.
역시 급여가 많이 올라가요. 속도가 올라가기도 하지만. 부엌 지침. 부엌을 잠금 해제한 것을 축하합니다. 팔백 보너스로 건설에 충분한 자금을 얻으세요. 부엌 칸에 가니까 접시 선반, 카운터, 재료함, 화로 그릴, 도마, 대야, 향신료 찬장, 가마솥 많은 게 생겼습니다. 일단 접시 선반부터 사서 설치합시다. 공간을 알차게 활용해야 되겠는데요. 이거 보면 볼수록 접시 선반은 이 구석에 설치하면 어떨까요? 그 다음에 카운터도 필요하다고 했는데요. 그냥 아무렇게나 이 옆에다 놔봅시다. 그 다음에 재료함은 재료함은 뭐 일주에 일단 놓고요. 그 다음 요리사를 고용해봅시다. 수프 두 그릇을 동시에 준비합니다. 마음에 드는데요. 과일 레벨 이 고용. 그 다음에 연구도 해금됐어요. 손님 일 일 플러스 일. 손님 일 일 플러스 일 갑시다. 우리 셰프는 <laughs> 바깥에다가 자리를 잡았어요. 아, 이 동선이 아, 벌써 하루가 다 왔군요. 동선이 미친듯이 비효율적이군. 여기서 그릇을 가져와서 재료는 여기다 준비하고 이러면 접시 선반은 우리 요리사님 편하라고 사실은 이쪽에 있었어야 더 맞는 것 같아요. 하지만 더 구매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데 취소한 다음에 하는 건 없나 보죠? 낙장 불입인가? 이거를 취소할 방법은 없나? 일단 <laughs> 다음날 시작해봅시다. 우리 요리사님이 너무 깜깜한 것 같으니까 여기 옆에다 횃불 하나를 달아줍시다. 이렇게. 그리고 바깥에서도 근사하게 야외에서 술 마시고 식사하라고 이쪽에도 식탁 하나 차려주죠 뭐. 좌석도 이렇게 배치해놓고요. 다음에 연구도 할 수 있는데요. 종업원 플러스 일 연구 시작. 메뉴를 추가할 수 있나 본데요. 치킨 조리를 추가하려고 했더니 이 요리를 요리하기 위해선 재료함, 화로 그릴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요리는 시키는 사람이 없는지 요리사님은 노는데 밖으로도 서빙하러 오는군요. 동선은 정말 비효율적이죠. 그러니 여기다도 문을 뚫어줍시다. 이렇게. 그러면 문제가 완전히 아니더라도 약간은 해결되는 것 같아요. 여기다 구멍을 뚫어주면. 그렇군요. 드디어 요리사님 요리 시작하신다. 누가 요리 시켰나봐요. 부엌에 가서 화로 그릴을 하나 설치합시다. 야외에서는 또 고기가 딱이죠. 이곳에 설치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동선도 나쁘지 않고요. 크, 여기서 지글지글 갓 구운 고기를 먹으면 아주 맛있겠는걸요. 화로를 설치했더니 치킨 요리가 새로 생겼어요. 아, 우리 종업원이 어떤 요리가 주문 들어왔다라고 소리로 외쳐주는군요. 그리고 음식을 만들면 또 요리사도 음식 만들었다고 크게 외쳐주고. 빨리 종업원을 한 명 더 고용해야 될 것 같아요. 혼자서는 너무 바빠 보이는군요. 이제 물과 맥주도 서서히 다 소모되고 있습니다. 절반 이상 소비했군요. 마틸다 레벨업 했으니 또 급여 올려줍시다. 와, 혼자서 한꺼번에 많은 잔을 들고 오죠. 시급 많이 받을만 해. 정말 힘들겠는걸요. 혼자서 이거를 다 서빙하고 또 치우고 이러려고 하면 여기 있는 것도 다 갖다 치워야 되고요. 이렇게 정말 부지런해요. 여기 있는 것도 또 다 치우겠죠. 아침 일곱 시부터 주점에 오는 사람들. 아침 먹으러 올 수도 있지. 이제 요리사도 생겼으니.
드디어 종업원 플러스 일 연구가 끝났기 때문에 종업원을 한 명 더 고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마틸다가 그동안 혼자 고생 많이 했으니까 빨리 새로 한 명 고용합시다. 주디? 모든 음식을 서빙할 때마다 오 원 팁을 더 받는다고? 주디 갑시다. 주디. 에드위그는 또 레벨업 했어요. 점점 더 고임금 노동자가 돼가고 있는데요. 레벨업 합시다. 테이블에 사람 찬 거 보니까 이젠 좌석이 하나 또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이곳에 식탁을 놓고요. 벤치도 설치하고 조명이 없기 때문에 이곳에 촛대 하나 이렇게 설치해 놓읍시다. 이제 음식으로도 꽤 돈을 벌고 있죠. 이제는 특별 이벤트 연구를 시작할 수 있고요. 특별 이벤트면 왕과 왕비가 방문이라도 하는 걸까요? 이 뒤에는 와인, 에일, 음료 가격, 그 다음에 더 많은 연구 트리가 이어져 있어요. 요리사 무제한, 맨 끝에는 뭐 바 무제한, 부엌 무제한, 새로운 층도 있군요. <laughs> 특별 이벤트 연구를 시작해봅시다. 이 호수는 잠겨있다라고 하는군요. 풀 버전에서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돈이 이백이 됐으니까 레모네이드 통을 드디어 설치할 수 있게 됐어요. 여기다 설치하고, 근데 물도 다 떨어졌고 맥주도 거의 다 떨어졌었네. 맥주 일단 급한 대로 십 리터 리필하고 레모네이드 십 리터 리필합시다. 때때로 음료가 얼마나 남았는지도 확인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맥주 최대 리필 해놓고요. 바텐더는 경험치를 두 배 빨리 얻어서 그런지 레벨업 속도도 빠르지만 <laughs> 그만큼 월급 올라가는 속도도 미친듯이 빠르군요. 급이 올라가는 속도를 못 쫓아가겠어. 애들이 레벨업을 하는데 일단 요리사 레벨업 하죠 뭐. 우리 급이 올라가는 속도만큼 손님도 더 받아야지만 수지타산이 맞겠는걸요? 종업원 레벨업하고 주디도 레벨업하고 <laughs> 인건비가 엄청 나가겠는데? 과일화채 레벨업, 치킨 요리 레벨업. 대신 인건비 비싸진 만큼 음식값을 올려받고 있어요. 어, 흑자가 꽤 났는데요? 플러스 백칠십사. 얼추 이 정도면 이 게임의 기본은 다 살펴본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지금까지 모험러였습니다.